저는 오늘 여러분들 알고 있는 히브리서 12장 14절로 24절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역할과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보면 시온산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시온산은 시내산 밑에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시온산 위에 세워진 교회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시대 한 600년 전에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살아 있었는데 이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서 2장 2절로 3절인데요. 만일에 여호와의 시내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이 이사야서 2장 1절로 2절 말씀이, 2절로 3절 말씀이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히브리서 말씀에 나와 있는 말씀과 비슷합니다. 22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이다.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산과 시온산은 바로 신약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오늘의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모든 산보다 높아질 이유는 세상의 모든 기관들은 인간의 사상을 가르치지만 교회는 무엇을 가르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산, 즉 인간의 모든 기관보다 우뚝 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방 사람들이 여호와의 산으로 몰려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도를 가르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사명과 역할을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사명은 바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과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할 때 이 세상에 진정한 평화가 올 것이다 라고 이사야서 2장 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2장 4절에 보면 여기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산과 시온산은, 이건 본문 내용이었고요. 자, 이사야서 2장 4절 말씀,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라. 즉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들이 변화되어지게 되면 평화가, 진정한 세상의 평화가 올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열방을 판단하시는 것은 복음으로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며 반역자인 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모든 문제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한 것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서로에 대해 다시는 전쟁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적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죄이며 마귀이며 하나님의 또한 말씀에 대해서 무지했기 때문이지 서로 같은 사람들끼리 치고 찌르면서 싸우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죄인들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서 사람들의 영혼을 변화시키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세상 다른 어느 곳에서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인간의 무지와 교만에 의해 막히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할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히브리서 저자는 교회의 사명을 잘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고 거룩하게 살기를 힘쓰십시오. 거룩해지지 않고는 아무도 주님을 뵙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만을 듣는다고 한다면 이거와 똑같아요.
제가 어제 병원을 다녀왔습니다. 병원에 갔는데요. 병원에 도착했는데 의사들이 저에게 치료나 어떤 검사를 안 해주는 거예요. 병원에 도착해서 앉아있는데 병원에 가긴 갔는데 병원이긴 한데 진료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병원 간 이유가 맞습니까? 틀립니까? 아무런 이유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이 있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냥 병원에 가서 앉아있는 사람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병원에 갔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검사를 받고 치료받아야 할 것은 치료받고 수술받아야 할 때가 있으면 수술을 받아야 변화가 되고 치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의 사명은 두 가지인데 물론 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가르치는 것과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것인데 그 중에 한 가지만 이루어져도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침으로 인해서 그 말씀을 듣고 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되어질 때, 치료되어질 때 그것이 바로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낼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뿐만 아니라 거룩하게 살기를 힘써라. 여기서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아라 라고 하는 이 두 가지는 어떻게 보면 서로 반대되는 것입니다. 화평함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포용하고 용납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누가 좀 뭐라고 해도 아 그래, 저 사람은 아직 사람이 덜 돼서 그러니까 내가 이해해야지 하고 넘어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함이라는 것은 뭐예요? 죄를 거부하고 죄인들을 멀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화평함과 거룩함은 서로 함께 있을 수 없는 상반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이 두 가지를 반드시 함께 가지고 있어야 하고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아무도 주를 뵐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를 뵐 수 없다라고 하는 얘기는 주님 앞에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 공부를 하고 그렇게 했어도 우리가 다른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지 못하고 또 죄를 멀리하고자 하는 거룩함이 없다면 우리는 주님을 뵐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을 뵐 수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교회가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우리는 주님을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모든 사람들을 평화의 복음으로 초청하고 용납해야 합니다. 교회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거나 어떤 사람은 자기와 맞지 않는다고 해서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을 무조건 받아들인다고 해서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는 초청한 사람들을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시켜서 거룩한 사람이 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로 아무리 데려다 앉혀놔도 소용없어요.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쳐만 주어도 소용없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이 변화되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사람, 죄를 멀리하는 사람이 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병원처럼 모든 사람을 다 초청합니다. 아픈 사람은 다 병원에 오라고 초청합니다. 교회도 병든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렇다고 사람들만 많이 모아놓았다고 해서 교회가 그 사명을 잘 감당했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료하여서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한 사람이라는 것은 형식적인 종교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사람은 본성까지 변화를 일으켜서 속에서 일어나는 죄의 세력을 이기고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성도의 모임인 교회가 신비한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시고 기적을 주시고 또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아무리 세상이 어려워도 먹고 살 수 있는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충분한 지혜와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똘똘 뭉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동물의 세계나 이 짐승의 세계의 모습을 보면 맹수들이요, 호시탐탐 약한 동물들을 노립니다. 여러분, 사자가 사슴을 노리는데요, 이 사슴들이 모여있으면 사자도 그 사슴들을 어찌하지 못합니다.
그런데요, 그들 가운데 보면 풀을 뜯다가 외따로 혼자만 떨어지는 사슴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타켓이 됩니다. 그래서 사자가 사냥을 할 때에는 사슴같이 연약한 동물이라도 모여있을 때는 사냥을 못해요. 그리고 외따로 혼자 떨어져 있을 때 그것을 타켓으로 해서 달려가서 목을 물어뜯어서 사냥을 하고 잡아먹힙니다. 여러분, 마귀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똘똘 뭉쳐있을 때는 사단 마귀가 틈타지 못합니다. 근데 어느 때에 틈타요? 교회에서 떨어져 있고 믿는 사람들을 멀리하게 되고, 이럴 때에 사단 마귀가 그들을 틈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잘못하면 그 마귀의 제물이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시온산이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여서 우리는 죄를 치료받고 새롭게 회복되어서 건강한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제가 어제 병원에 갔는데요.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았습니다. 콜로나스피라고 하죠. 콜로나스피를 받았는데 딱 그 잠자는 약을 넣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러다 못 깨어나는 건 아닐까. 예. 옛날에는 뭐 그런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야, 연세 드신 우리 성도님들이 병원 가서 어떤 무엇을 할 때 이러다 못 깨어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겠구나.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정신이 말짱했는데 누가 막 흔들어 깨워요. 다 끝났대요. 눈을 딱 뜨는 순간, 아, 내가 살았구나. <laughs> 예. 그래서 옆에 있는 의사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때, 괜찮아? 그랬더니 좋은 것 같대요. 다음 주 목요일 날 와서 의사를 만나보래요. 다른 거 뭐 이상은 없었던 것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밖에 나와서 하늘을 쳐다보니까 그 하늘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아, 하늘을 내가 다시 봤구나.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제 아내가 하는 얘기가, 이제 당신도 늙어가나 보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들어와서 치료받고 새 사람이 되면 그 새 하늘을 쳐다보면서, 아, 나는 아직 건강한 사람이야 하고 힘을 얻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함을 받고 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어요? 자신 있고 담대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조심 주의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모여있을 때는 힘이 있습니다. 사슴처럼 연약한 동물들이라도 모여있을 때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그런 사람이 없도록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또 쓴뿌리가 돋아나서 괴롭게 하고 그것으로 많은 사람이 더러워진 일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쓴뿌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 속에 욱하는 거예요. 욱하는 거. 예? 갑자기 교회 안에서 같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 사람이 죽도록 미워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요, 우리가 그런 쓴뿌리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요, 그 사람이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그것까지도 미워요. 예? 우리 속에 쓴뿌리가 돋아나서 괴롭게 하고 그것으로 많은 사람이 더러워진 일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쓴뿌리는 내 속에서 일어나는 거지 그 사람 속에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내 속에 쓴뿌리가 생기니까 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미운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그것처럼 힘든 게 어디 있겠습니까? 같이 예배드리면서 저쪽에 미워하는 사람이 앉아있으면 눈도 돌리기 싫고, 예? 혹시나 눈이라도 마주치면 기분 나쁘고, 이 쓴뿌리가 돋아나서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더러워지게 하는 일이 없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미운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겠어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 미운 사람이 있으면서 교회 온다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렇다면 그 사람이 미운 거예요? 아니에요. 내 속에 있는 쓴뿌리를 제거해야 되는 겁니다. 내 속에 있는 쓴뿌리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16절로 17절에 보니까 또 음행하는 자나 음식 한 그릇에 장자를 팔아넘긴 에서와 같은 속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여러분이 알다시피 에서는 그 뒤에 축복을 상속받기를 원하였으나 거절당하였습니다. 그는 눈물을 흘리면서 구할 것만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즉 교회 안에 음행하는 자와 물질을 탐하는 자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예로 든 것이 바로 에서였습니다. 에서는 이삭의 장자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축복의 가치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배가 고프다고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동생 야곱에게 팔아버렸습니다. 사실 장자의 명분은 사거나 팔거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가 이 축복을 발로 차버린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본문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우리의 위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기 전, 예수님이 오시기 전 사람들은 시온산을 알지 못했고 그들은 시내산에서 두려운 하나님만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조차도 내가 두렵고 떨린다라고 말씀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오신 뒤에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냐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천국의 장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져간다 할지라도, 즉 우리가 벌거숭이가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마어마한 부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을 상속받은 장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서는 그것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팥죽 한 그릇을 받고 그 엄청난 축복을 발로 차버렸던 것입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그 엄청난 영광의 축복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한순간에 정욕을 참지 못하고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그 복을 차버리고 만 것입니다. 오늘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을 믿지 못해서 이 짧은 세상을 정욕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얼마 되지도 않는 돈이나 명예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을 발로 차버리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중에 에서가 아버지에게 울면서 복을 달라고 애원을 했지만 그것은 운다고 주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축복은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 열심이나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교회 안에서 천국의 소망이 약해지면 교인들이 순간적인 정욕이나 욕심을 이기지 못해서 에서와 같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에서와 같이 되지 마라. 배고프다고 배고픔으로 믿음을 팔아버리지 마라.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리지 말라고 합니다. 욕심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리지 말라고 합니다. 음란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팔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장자의 명분, 천국의 그 상속자의 명분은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좋고 더 훌륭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이 더 많이 이 세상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세상에 있는 돈이나 명예를 많이 긁어 모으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천국을 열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세상에 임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돈은 많이 벌었지만 사랑이 없어 서로 싸우고 미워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공부는 많이 했지만 믿음이 없어서 정신병자처럼 이렇게 병을 앓고 살아갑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명예를 얻었지만 소망이 없어서 하루하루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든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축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의 물질, 이 세상의 명예, 이 세상의 권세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